말씀과 함께 시작하는 하루, 12월 12일 토요일 아침 매일 5분 말씀을 시작합니다. 오늘 말씀은 사무엘상 23장 26절에서 29절까지 말씀입니다. 사울이 산 이쪽으로 가매 다윗과 그의 사람들은 산 저쪽으로 가며 다윗이 사울을 두려워하여 급히 피하려 하였으니 이는 사울과 그의 사람들이 다윗과 그의 사람들을 에워싸고 잡으려 함이었더라. 전령이 사울에게 와서 이르되 급히 오소서, 블레셋 사람들이 땅을 침노하나이다. 이에 사울이 다윗 뒤쫓기를 그치고 돌아와 블레셋 사람들을 치러 갔으므로 그곳을 셀라 하마느곳이라 칭하니라. 다윗이 거기서 올라가서 엔게디 요새에 머무니라. 아멘. 그리스도인은 절망적인 상태에 놓이게 될 때 자신의 믿음이 어떠한가 밝혀지게 됩니다. 절망이 찾아올 때에 자신의 주인이 누구인가가 나타나게 됩니다. 사방에 우겨쌈을 당하고 답답하고 낙심되는 상황에 놓이게 될 때 비로소 나의 믿음이 어떠한지가 드러나게 됩니다. 다윗은 골리앗을 죽인 이후부터 사울왕으로부터 시기를 당해야 했습니다. 사울왕은 악신이 들어와 다윗을 두려워하게 하여 다윗을 죽여야만 자신이 살 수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다윗은 이스라엘의 전쟁 영웅에서 졸지에 사울을 피해 도망 다녀야만 하는 도망자 신세가 되었습니다. 사울왕은 드디어 다윗이 마온이라는 광야에 있다는 것을 알게 되고 많은 군사를 거느리고 다윗을 죽이기 위해 그곳을 에워싸고 좁혀 들어갔습니다. 이제야 다윗을 죽일 수 있게 되었구나 하고 신이 났습니다. 다윗은 그때 이제 나는 죽는구나 라고 생각했습니다. 이 상황은 마치 고린도후서 1장 8절과 9절에서 사도 바울이 겪었던 상황과 비슷했습니다. 사도 바울도 다윗과 비슷한 경험을 한 후에 그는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형제들아, 우리가 아시아에서 당한 환난을 너희가 모르기를 원하지 아니하노니 힘에 겹도록 심한 고난을 당하여 살 소망까지 끊어지고 우리는 우리 자신이 사형 선고를 받은 줄 알았으니 이는 우리로 자기를 의지하지 말고 오직 죽은 자를 다시 살리시는 하나님만 의지하게 하심이라. 아멘.
다윗은 바울의 표현대로 이제는 살 소망까지 끊어진 마치 사형 선고를 받은 것처럼 느꼈을지 모릅니다. 더 이상 그는 자신의 힘으로는 아무것도 할 수 있는 것이 없다라는 것을 깨달았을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는 이 상황은 주님께서 인도하시는 상황이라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주님은 때때로 우리 힘으로는 절대 해결할 수 없는 상황을 허락하시기도 합니다. 왜 그럴까요? 바울이 고백한 것처럼 이는 우리로 자기를 의지하지 말고 오직 죽은 자를 다시 살리시는 하나님만 의지하게 하심이라. 주님은 우리가 이 세상을 살 때에 바로 이런 마음, 이런 믿음으로 살기를 원하십니다. 이런 믿음이 곧 구원받는 믿음이기 때문입니다. 다윗은 더 이상 도망할 수 없는 상황에서 이제 나는 죽었구나 라고 생각했을 때 주님께서는 대반전을 일으키셨습니다. 전령이 사울에게 와서 보고합니다. 블레셋 사람들이 지금 쳐들어와 땅을 빼앗으려 하고 있으니 빨리 돌아오라는 전가를 받게 됩니다. 사울왕은 다윗을 바로 코앞에 두고도 군사를 돌려서 돌아가야만 했습니다. 그날 다윗은 하나님이 자기와 함께 하신다는 것을 다시 한번 깨닫게 되고 그곳을 셀라 하마느곳이라 불렀습니다. 셀라는 바위라는 뜻이고 하마느곳은 분리라는 뜻입니다. 이것은 다윗이 절망과 분리되었다는 뜻입니다. 죽음과 분리되었다는 뜻입니다. 다윗은 여기서 죽을 줄 알았지만 절망과 죽음과 분리된 것입니다. 셀라 하마느곳, 그것은 다윗에게 피할 바위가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주님이 우리를 긍휼히 여겨 주실 때 우리의 구원이 있습니다. 내가 죽었습니다 라고 주님 앞에 두 손 들고 나아올 때 주님께서는 우리로 하여금 셀라 하마느곳이라고 주님을 찬양케 하는 구원의 손길을 내미십니다. 시편 기자의 고백처럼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이십니다. 또한 우리의 피할 바위 되십니다. 우리가 환난 중에 숨을 요새가 되어 주십니다.
오늘 또 우리를 셀라 함하는 곳으로 인도하시는 주님을 신뢰하면서 주님을 사랑하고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울산 여문의 모든 군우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도 말씀으로 승리하세요. 사랑하고 축복합니다.